자, 오늘 긴 시간 최선을 다해 싸워온 우리 랜더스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선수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박수와 함성! 날아올라! 다 같이 우리의 랜더스가! 다시 한 번 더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 장장 세 시간 사십구 분이죠. 어, 여러분들 긴 시간 응원하느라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그래도 오늘 랜더스가 승리해서 좀 괜찮으시죠? 내일도 이곳 잠실에서 우리 랜더스 응원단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오시는 분! 오, 다 지켜봤습니다. 네, 내일 많이 찾아주시고요. 내일도 승리를 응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랜더스 하면 파이팅! 랜더스! 한 번 더 랜더스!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